이건 우리가 소위 그 건물주와 세입자의 관계라는 것으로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내 건물입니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서를 갖고 있는 누군가가 세입자라고 하는 비겁을 만났을 때는 둘이 합의점을 통해서 월에 얼마 내, 어, 몇 년간 계약할 거야, 보증금은 얼마고 관리비는 얼마니까 당신이 한 달에는 이만큼 내야 되고 몇 월 며칠까지 보증금을 보내면 그때부터 계약이 시작되는 거야 라는 식으로 합의점을 가지고 어, 이 사람이 소유한 것에 대해서 적절한 어떤 협상을 나눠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주제가 좀 많이들 관심을 가지시지 않을까 싶은 주제인데, 쟁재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어, 아 쟁재? 아 쟁재라니, 쟁재, 와 이거 좀 어, 나의 쟁재, 내가 재성이 있는데 어, 이 재성을 뭔가 가지러 온다. 어, 특히나 이제 겁재라고 하는 거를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재물을 겁탈하러 온다, 뭐 털러 온다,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쟁재 그러면 막 엄청 걱정도 많이 하시고, 아, 저 내년에 비겁이 들어오는데, 비견이 들어오는데, 어, 쟁관이라고 하는 거는 뭐 관까지, 쟁관은 없어요. 사실 쟁재로 인하여 관을 가지러 가는 거지, 쟁관이라고 하는 개념은 사실 좀, 어, 말이 안 됩니다. 상생상극 원칙에 어, 위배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어서, 어, 관살이 비겁을 제하는 게 상극의 그 재화의 어떤 원리잖아요. 근데 쟁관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쟁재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쟁관이라고 하는 표현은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쟁재로서 쟁, 그 관성을 탈취할 수 있는 기회까지 마련하는 것으로 연장을 할 수 있는 좀 더 확대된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과 이제 쟁재라고 하는 것, 특히나 음, 이런 분들도 봤어요. 비견과 겁재가 다 비겁의 범주 안에 들어가는데 비견은 걱정을 안 하시는데 겁재만 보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종종 상담하시거나 아니면 뭐 질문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겁재에 대해서 뭐 그래서 비견은 안 무서우세요? 라고 하면 어, 비견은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아 이게 뭔가 좀 개념을 한번 잡아드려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차원에서도 들고 왔고요. 재성과 비겁이라고 하는 거는 서로 어, 특히나 비겁이 이제 재성을 재화하는 그런 관계에 놓여 있다 보니까, 그리고 재성이 이 재물재자를 쓰죠. 이 재물재자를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 돈, 어, 요새 현대 시대에는 뭐 과거에도 그랬지만 돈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자원이 되기 때문에 내 돈을 털러 온다라고 하는 개념으로서는 상당히 어떤 커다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그러한 개념으로 많이 받아들여지죠. 그래서 돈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쟁재에 대해서는 더더욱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더 집중해서 관심을 갖는데, 모든 사주가 쟁재가 왔을 때 망하느냐? 아닙니다. 어, 쟁재가 왔을 때 오히려 더 높은 자리를 올라가는 신분 상승의 기회, 더 돈을 많이 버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쟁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은 개념을 조금 정립을 하셔서 나는 어떤 유형에 속하는가를 먼저 찾아주시고, 전략적으로 이 비겁이 들어왔을 때 또는 쟁재를, 쟁재를 쓰거나 내 사주에서 쟁재를 쓰거나 쟁재를 하는 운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를 잘 알아가시면, 예, 오늘 스트리밍에서 얻어가실 수 있는 건 그런 내용이다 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제 비겁이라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 오늘 일단은 쟁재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기 전에 비겁과 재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 조금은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비겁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거는 어, 육신 중에 비견과 겁재라고 하는 것을 같이 아울러서 하나의 범주로 묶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생화랑 재화의 관계, 뭐 상생상극 관계로서 생각을 해주시면 재성을 극하는 성분이자 인성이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생을 받는 성분이 된다. 그리고 이 비겁을 통변으로서 해석을 할 때는 뭐 실력을 가진 집단 또는 실력을 가진 개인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줄 수 있어요. 비견이 일반적으로 뭐 집단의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겁재가 개인의 개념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한편 이제 재성이라는 것도 존재하잖아요. 그러면 이 재성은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 재성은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게 재물이에요. 그래서 재성을 보면 재화, 뭐 돈, 재화와 돈 이런 것들 돈으로 가장 많이 해석을 하죠. 그래서 재성만 보면 돈 이야기를 어, 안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없는데, 돈이 재성을 해석하는 하나의 방법이 되는 것일 뿐이지 다른 여러 가지 의미로서 마찬가지로 뭐 식상이랑 같이 해석을 할 것인지, 어, 인성이랑과의 어떤 관계, 어, 관성이랑 관성과의 관계, 그리고 뭐 비겁과의 관계를 놓고 봤을 때 이 재성의 해석은 무엇과 관계에 놓여 있는지에 따라 해석이 다 달라질 수 있다. 만약에 재성이 인성이랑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특정한 어떤 자리나 영역을 갖고 있다라는 것으로서 그걸 보장해주는 의미가 재극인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해석이 됩니다. 만약에 인성과 만난 재성이다 그러면은 내가 갖고 있는 하나의 영역, 뭐 우리 현대적으로 풀이를 한다면 제일 쉬운 이해가 건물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영역에 대해서 소유권을 주장을 할 수 있는 것, 그게 어, 재극인으로서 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요소가 된다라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재생관이 돼 있다 그러면은 어, 하나의 어떤 소유가 되는 것, 그리고 이건 내 거야 라고 주장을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어, 재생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재물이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열심히 뭔가를 활동을 해서 모아놓은 어떤 재물로서도 재성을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되고요. 여론이라고 하는 것 역시나 뭐 재생관이라고 하는 것을 놓고 봤을 때 관성을 조직이나 사회의 개념으로 해석을 한다면 이 재생관으로서 이 조직이나 사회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여론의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게 아, 재성이다 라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므로 재성은 단순히 재화나 돈으로만 해석을 할 것이 아닌 이렇게 다양한 어떤 영역이라든지 자기 소유의 어떤 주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권리라든지 재물, 그리고 여론 등의 의미를 같이 고려를 해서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것으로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쟁재의 의미가 뭐냐? 쟁재는 일단 비겁과 재성이 만난 거예요. 그러면 비겁과 재성이 만났다라고 해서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소유나 영역이나 뭐 재물이나 그리고 여론 이런 것들을 의미를 하고, 비겁이라고 하는 것은 실력이 있는 집단, 경험이 있는 집단, 실력이 있는 개인, 경험이 있는 개인 등으로 해석이 됐으며, 이 비겁이라고 하는 것이 재성을 극하는, 그래서 재화 관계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육신 관계로 설명을 하는데요. 쟁재라고 하는 것은 요 다툴 쟁자에 재물 제자, 재물 제자가 합쳐져 있어서 재물을 놓고 다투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물과 관련된 다툼이다 보니까 나쁘다고 대체적으로 해석을 해요. 근데 어, 싸웠어요. 그럼 싸우는 게 나쁘다라고 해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싸우면 나쁠까요? 싸워야 좋은 거 아닌가요? 어, 갈등이 있어야 그 갈등을 해결하면서 발전이 있는 거죠. 싸움은 어, 가장 좋은 건 안 하고 이기는 게 제일 좋다라고 손자병법에 나와 있을 정도로 싸움은 어떤 불가피한 요소가 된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느껴요. 근데 어, <laughs> 이제 교육 차원에서 그리고 성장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아이들한테 그리고 우리가 크면서 교육을 받을 때 대체적으로 싸우는 것은 나쁘다라는 이미지를 굉장히 많이 어, 교육을 시켜주죠. 그러면서 그런 이미지가 심어져 있기 때문에 갈등 상황이 빚어지거나 싸움이 일어날 것 같은 상황에 대해서는 피하거나 뭐 안, 최대한 그 상황을 안 발생시키지 않게 하려는 게 그런 태도가 보여지는데, 싸움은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요소다라는 것을 받아들이셔야지만 명리학에서 육신관계를 해석하기가 수월해집니다. 그러니까 항상 갈등관계, 싸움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전략을 짜서 어떻게 이겨서 쟁취를 할까라는 방법론으로 사고방식을 조금만 이렇게 전환을 시켜주면 육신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큰 도움이 된다. 그러면 쟁재는 좋을 수도 있구나 라는 인식을 지금부터 갖고 이 뒤에 내용을 끝까지 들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쟁재에서 어, 이 쟁재에 대해서 비겁을 직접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경우가 무엇인가 라는 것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비겁을 직접적으로 방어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재성이 보호를 받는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비겁이라는 것이 이 재성을 극하러 왔다라고 한다면, 만약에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이 관성을 생하고 있을 때는 이 관성이 비겁을 제지할 수 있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재생관 또는 재생살을 통해서 비겁의 쟁재를 막게 된다. 그렇게 되면 쟁재가 발생을 해도 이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재생관살은 소유한 것을 보호하는 장치가 되는데, 비유하자면, 비유하자면 이렇게 성벽을 쌓고 방어하고 있는 이러한 어떤 인프라를 갖춘 것이 관성의 비유를 할 수 있고요. 여기에 보면 이런 어, 군인들 그리고 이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이 재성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싸우러 왔는데 관성에 의해서 이러한 싸움이 제지가 된다면 이 쳐들어온 이 집단에 대해서 이 성 안에 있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정복을 하고요. 나아가서는 이 사람들이 A라고 하는 나라, B라고 하는 나라가 있을 때 이 B라고 하는 나라가 이 A라고 하는 나라를 역으로 역공을 해서 어, 흡수를 할 수 있게 되겠죠. 예, 그러면 이 A는, A는 B라는 나라로부터 흡수가 되면서 B라는 나라가 점점 더 부국이 되고 강병된다. 그래서 부국강병을 이룰 수 있겠죠. 그래서 재생관살이 되어 있는 상태의 어떤 사주가 만약에 비겁을 재화했, 재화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리품도 챙기고 정복도 하고 그러면서 집단적으로 커가는 것을 생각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에 따라 재생관, 재생살, 그리고 제비 제겁을 통한 신분의 상승을 이야기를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신분 상승이라고 하는 것이 현대적으로 현대사회에서 신분 상승이 중요한가? 신분이 그렇게까지 중요한 요소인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신분이 상승을 하면 부와 명예가 같이 따라와요. 그래서 내가 뭔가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부와 명예가 부와 명예를 동시에 거머쥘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쟁재에 대해서 만약에 재생관, 재생살이 되어 있는 경우라면 이 쟁재에 대해서 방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되고 그에 따른 신분 상승 효과로 인하여 부귀를 모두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한편 만약에 쟁재가 일어났다라고 한다면 어, 이에 따라 합의의 방식이라는 것을 통해서 어, 뭔가를 또 쟁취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질 수 있겠죠. 근데 어, 그럼 합의의 방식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만약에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이 재극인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재성으로서 재극인을 한다라는 것은요, 어, 내가 소유하고 있는 거에 대한 증서가 있다, 내가 이러한 자격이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증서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비겁이라고 하는 것이 이 재성을 가지러 왔을 때는 내 인성에 대하여 내가 갖고 있는 자격이나 권한이나 어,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소유에 대해서 당신이 그러한 대가를 어, 지불해야지만 내가 당신에게 뭔가를 내줄 수, 이 인성을 내줄 수가 있게 됩니다 라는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인성이 재극인을 통한 인비인겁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비겁이라고 하는 것이 이 재성이 소유한 것을 가지러 왔다 그러면 그에 따라 합의점을 통해 우리가 뭔가 그 대가를 계속해서 받으면서 계약관계를 유지시켜주는 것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건 우리가 소위 그 건물주와 세입자의 관계라는 것으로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내 건물입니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서를 갖고 있는 누군가가 세입자라고 하는 비겁을 만났을 때는 둘이 합의점을 통해서 월에 얼마 내, 어, 몇 년간 계약할 거야, 보증금은 얼마고 관리비는 얼마니까 당신이 한 달에는 이만큼 내야 되고 몇 월 며칠까지 보증금을 보내면 그때부터 계약이 시작되는 거야 라는 식으로 합의점을 가지고 이 사람이 소유한 것에 대해서 적절한 어떤 협상을 나눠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한 것에 대한 대가를 요구함으로써 합의점을 도출하는 방식이 이렇게 재극인을 통해 뭐 인비인겁 그리고 쟁재를 설명할 수 있는 관계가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쟁재에 대해서 좀 하나 더 진행을 하자면 어,